오늘은 히브리서 9장의 요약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9장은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위해 어떤 제사를 드리셨는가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소가 왜 필요합니까? 인간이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입니다. 첫 번째로 성막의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성막은 울타리가 있고 성막문을 지나면 성막들이 있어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으며 이 물두멍 앞에 성소가 있는데 이 성소도 둘로 나뉘어 3분의 2는 성소, 3분의 1은 지성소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성소는 남쪽에는 등불이 있고 북쪽에는 떡상이 있으며 그리고 분향단은 성소로 들어가는 휘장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성소는 법궤가 있고 그 옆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만나 항아리가 있습니다. 또 그 안에는 두 돌비 십계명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성소의 각 구역의 역할을 살펴보면 성소들은 죄인이 머물며 짐승을 잡아서 제사장에게 드리면 나의 죄를 위해 속죄를 해주고, 성소는 제사장이 머물면서 하나님을 섬기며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는 곳입니다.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7월 10일 대속죄일에 들어가 1년 동안 백성의 모든 죄와 성물과 이스라엘 나라의 땅을 정결케 하는 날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과 인간 대제사장이 드리는 제사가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11절에서 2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인간 대제사장은 백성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먼저 자신의 죄를 씻고 나서 백성의 죄를 위해 염소피를 지성소에 있는 하나님의 법궤 위에 뿌려야 합니다. 이런 의식은 매년 계속 되어야 합니다. 또한 대제사장은 바뀝니다. 더욱이 예수님 당시에 대제사장이 매점 매색이 성행하였으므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욕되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들은 죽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과 사람이 언약을 맺어 언약에 쓰여진 대로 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제사는 어떤 제사입니까? 11절에서 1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에 있는 지성소에서 드리지 않고 자신의 죄를 씻기 위해 염소와 송아지 피로 드리지 않으며 자신의 피를 드림으로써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대제사장으로 항상 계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완전한 제사입니다. 넷째로 예수님의 피가 왜 영원한 속죄의 피가 될 수 있습니까? 구약의 제물로도 우리가 구원받는데 별 문제가 없는데 예수님이 굳이 죽으실 필요가 없지 않냐는 질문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8장 5절 또 9장 23절에서 구약의 성막은 하늘의 모형이라 했고 9장 24절에 구약의 제사는 앞으로 있을 완전한 제사를 예시한 것이었으므로 16절에서 20절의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죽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것을 유언하시고 그 유언을 성취하시기 위해 다시 살아나심으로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는 구속의 피임을 확증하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왜 우리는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까? 이방의 제사는 신을 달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구약의 제사는 언약을 기초한 생명보존입니다. 그런데 이 구약의 제사가 더 이상 소용이 없는 것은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짐승의 피가 아닌 예수님의 피로 인간의 죄를 속죄하였기 때문에 더 이상 제사가 필요 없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구약의 제사와 예수님의 제사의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9절에서 10절입니다. 구약은 제사에 참여하는 자가 하나님과 맺은 계약대로 자신들의 죄를 위해 제물을 드리기만 하면 됩니다. 즉 의무감에 불과하지요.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의 제물이 되시고 난 이후에는 의무적인 것을 넘어서 양심까지 젖어드는 변화, 감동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외아들을 쓸모없는 우리들을 위해 십자가에 죽여 우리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사랑하심에 감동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수가성 여인에게 앞으로의 예배는 성령과 진리로 인도받는 영적인 예배임을 알려주셨고, 바울도 로마서 12장 1절에 우리의 예배는 영적인 온전한 예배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예배는 영적인 존재로서 하나님과 만나는 온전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우리의 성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구약의 성소는 하늘 성소의 모형을 본따서 만들었다고 했는데, 예수님이 계신 천국이 지성소라고 하면 성소는 어디 있을까요? 성소는 제사장들이 거하며 하나님과 교통하는 곳입니다. 또한 이 성소는 성령님이 거하시면서 사역하시는 곳입니다. 우리는 히브리서 7장에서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자라고 하셨습니다. 이 새 언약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성령님이시라고 했었습니다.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고 나서 이 성령님을 어디에 두셨을까요?
우리들 각자의 마음과 생각에 두셨습니다. 그러므로 성소는 바로 우리 성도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거듭난 사람들이 다 성소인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제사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완전한 구원은 언제 이루어질까요? 28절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입니다. 이때 15절의 말씀처럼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의 범한 죄에서 속량하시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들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재림은 믿는 성도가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기업을 받는 날이니 우리의 성도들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예수님의 구원의 은총을 누리시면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완전한 구원의 보상의 날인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